네, 안녕하십니까. 세무사아빠의 세금 이야기. 오늘 살펴볼, 오늘부터 살펴볼 내용은 주택을 취득했을 때, 그리고 보유했을 때, 양도했을 때, 그 모든 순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세금 문제가 발생을 하죠. 그런데 가장 우선적으로 먼저 볼게, 취득 시에 세금 부분은 어떻게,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느냐. 취득 시의 세금을 오늘 살펴보겠습니다. 그리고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보유 시의 세금 문제, 그 다음에 양도 시의 세금 문제, 이렇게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오늘부터 볼 건 뭐냐면, 주택을 취득했을 때 관련 세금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. 일단 조정지역 밖이, 지금 조정지역은 네 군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조정지역 외가 대부분에 해당하죠. 네, 대부분의 지역이, 어, 조정지역 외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볍게 살펴보면 주택을 취득했을 때, 매매로 취득했을 때 어떻게 세금이 붙냐면 취득세가 있고요, 농특세가 있고요, 지방교육세가 존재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봤을 때 일 주택과 이 주택, 그 조정지역에 해당하지 않으면 일 주택과 이 주택은 동일합니다. 그래서 조정지역이 아니라면 일에서 삼 퍼센트, 네, 육억부터 하는 어떤 과표에 따라서 일에서 삼 퍼센트가 붙고, 이게 취득세율이고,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가 붙는데 이거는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 영 점 이 퍼센트가 붙죠. 그렇지 않다면 이게 붙지 않습니다. 요거는 요 초과하는 경우에만 붙는다. 그리고 지방교육세가 취득세율의 십분의 일이죠. 네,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사이로 일 주택과 이 주택 모두 동일한 부담으로 취득 시 취득세율, 그 다음에 팔십오 제곱미터가 넘어가면 농특세가 붙고, 그렇지 않으면 붙지 않고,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가 이렇게 부과가 되죠. 조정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부담이 커지는 게 어디부터죠? 삼 주택부터입니다. 세 채부터가 되면 무려 팔 퍼센트가 되죠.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영 점 육 퍼센트 농특세가, 지방교육세도 영 점 사 퍼센트로 올라갑니다. 사 주택이 되거나 이제 법인이 소유하게 되면 취득세율이 얼마죠? 십이 퍼센트로 올라가 버리죠. 그리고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마찬가지로 영 점 육 퍼센트, 그리고 지방교육세는 영 점 사 퍼센트.
결국 그 삼 주택부터는요, 삼 주택, 사 주택, 삼 주택부터는 취득세율이 팔 퍼센트 무지하게 높아지는 거죠. 사 주택은 십이 퍼센트로 더 높아지는 거고요. 그렇죠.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조정지역 외의 경우죠. 그렇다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, 아, 이 주택까지는 그냥 동일하게, 일 주택 취득과 동일하게 이 주택까지는, 두 번째 주택까지는 과세가 된다. 취득세율, 농특세, 지방세 부분이 일 주택과 동일하게 과세가 된다. 그리고 삼 주택부터 이제 중과가 시작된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조정지역 가서 보면요. 조정지역은 현재 지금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 요 네 개밖에 남아있질 않죠. 이 조정지역에서 주택을 매매로 취득하게 된다 그러면 일 주택은 동일해요. 일에서 삼 퍼센트, 그 다음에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인 경우 영 점 이 퍼센트, 지방교육세 영 점 영 점 삼이 분 과세가 되는데, 바로 조정지역은요, 이 주택부터 바로 확 높아져요. 바로 이 주택부터 팔 퍼센트, 그리고 농특세가 영 점 육 퍼센트, 지방교육세 영 점 사 퍼센트. 뭐 지방교육세는 이, 삼, 사 모두 동일하고, 농특세는 삼, 사 주택이 일 퍼센트로 되고, 삼, 사 주택의 경우 이 조정지역의 경우에는 되게 높죠. 십이 퍼센트로 높게 과세가 된다. 어, 정리할 거는 이런 조정지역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의 경우에는 이 주택부터 팔 퍼센트, 삼 주택 이상부터 십이 퍼센트로 중과가 매우 높게 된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취득세 중과를 할 때, 그러면 주택수, 뭐 한 주택, 이 주택 할 때 이 주택수를, 어, 고려를 해볼 때, 이 중과할 때 이 주택수를 따져보면요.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. 여기서 주거용 오피스텔이라 하면 재산세를 보고 파악하거든요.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가 된다. 주택부 재산세를 내고 있다. 그렇다면 주거용 오피스텔에 해당되고, 얘는 취득세 중과할 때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. 상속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는데 이거는 오 년이 지났을 때, 즉 상속받고 오 년이 지난 후부터 포함이 돼요. 달리 표현하면 상속주택은 상속 개시일부터 오 년 이내 거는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상속이라는 거는 본인의 선택이 아니라, 어, 피상속인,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자기, 자신의 선택과 관계없이 받은 거기 때문에 오 년까지는 상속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합니다. 하지만 오 년이 지난 다음부터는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. 분양권, 입주권 이런 것도 다 주택수에 포함되고요. 그리고 그 임대주택, 주택임대 사업 하시는 분들 있죠. 등록한 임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이 돼요. 임대주택 사업자라 해서 이 취득세 중과를 배제한다, 그렇지 않습니다. 그대로 중과가 적용되고요. 제외되는 거 보면 농어촌 주택은 제외되고요. 네, 농어촌 주택 제외되고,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 제외. 전부 이런 이유는 뭐냐면 뭐 투기하고 관련이 없다라고 보는 거죠.
사원형 주택, 사택이죠. 이것도 어, 근로자들을 위한 거니까 제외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상속주택, 상속개시일부터 오 년 이내에 해당하는 상속주택은 당연히 어, 이것도 선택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속주택도 주택수에서 제외가 돼요. 그렇지만 상속주택은 오 년이 지나버리면 다시 어디에 포함된다? 네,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지금 오늘 살펴본 내용은 취득세를 매매로 취득했을 때 일 주택이냐 이 주택이냐, 그렇죠. 그 상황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살펴봤죠. 대부분은 어디에 속한다? 조정지역 외에 속하기 때문에 지금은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고, 대부분의 뭐 일, 이 주택일 텐데 그렇다면은 어, 동일하다. 이 주택까지는 일 주택과 동일한 취득세율, 농특세, 지방교육세를 부담하게 된다. 삼 주택부터가 중과가 된다라고 시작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